백색 소음기를 잘 쓰면 우리 아이들의 꿀잠을 재울 수도 있지만 백색 소음기를 잘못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슬립베러베이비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유아 수면 컨설팅 슬립베러베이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지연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많은 부모님들을 컨설팅을 하다 보면 백색 소음기 관련해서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해주십니다. 우선 제일 첫 번째로 백색 소음기란 우리 아이들이 자궁 속에서 계속 듣던 소리, 친숙한 소리들을 의미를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 자궁 속에서는 많은 소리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뭐 물소리도 있을 수 있고요. 엄마들의 심장 소리, 피가 지나다니는 소리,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백색 소음, 화이트 노이즈라고 얘기를 해요. 소음 중에서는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핑크 노이즈도 있을 수 있고요. 뭐 브라운 노이즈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진정할 수 있는 소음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는 화이트 노이즈, 백색 소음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는 합니다. 백색 소음이 우리 아이들 수면에 좀 어떤 이점들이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아이들이 백색 소음을 들으면 뇌에서 알파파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훨씬 더 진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거를 calming reflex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백색 소음을 들으면 확실히 확 진정되는 것이 실제로 이뤄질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 어떤 굉장히 유명한 소아과 박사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연구를 했었는데요. 아이들이 막 울 때 백색 소음을 어느 정도 데시벨을 해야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진정을 할 수 있을까라는 연구 결과에서 65데시벨 정도는 되어야 아이들이 좀 막 강성 울음을 할 때 확실히 진정되는 포인트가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슬립베러베이비에서도 수면 컨설팅을 할 때 아이가 좀 백색 소음을 좋아한다 한다면 조금 볼륨을 한번 좀 높여보세요. 아주 단기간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죠. 두 번째로는 아이에게 수면 의식으로 많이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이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수면 의식이잖아요. 수면 의식에서 뭔가 청각적인 자극을 줄 수가 있는 거죠. 낮잠 자는 내내, 밤잠 자는 내내 이 소리를 반복적으로 듣다 보니 아이들은 아, 이 소리를 들으면 나는 잠을 자야 되는 시간이겠구나 라고 인지를 하고 새벽깨미라든지 낮잠 연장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 백색 소음이 가지고 오는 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많은 부모님들이 컨설팅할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낮잠과 밤잠 자는 내내 틀어놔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참 많이 해주세요. 저는 낮잠과 밤잠 자는 내내 틀어놓는 것을 추천을 드리기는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면 의식으로, 그리고 아이가 이 소리 들으면 자야 되는 거야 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수면에 있어서, 그리고 컨설팅을 할 때 수면 교육에 있어서는 많이 도움이 되죠. 근데 부모님들께서 좀 같이 주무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이 백색 소음 들으니까 너무 못 자겠어요 이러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아이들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먼저 체크를 하고 초반에 딱 잠들 때만 틀어놓고 끈다든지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백색 소음에 대해서 의존도가 크게 없는 아이라면 처음에 입면할 때 백색 소음을 들려주고 중간에 내가 밤잠 자러 들어갔을 때 껐었더라도 새벽에 이것 때문에 깨는 일들은 많이 없을 수는 있는 거죠. 백색 소음의 여부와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원래 기상하는 시간까지 잘 일어난다 라고 하면 이 아이는 백색 소음에 대한 의존도라든지 소음이나 이런 것들 청각의 예민도가 다른 아이들보다는 괜찮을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어떤 아이들은 청각이 조금 더 다른 아이들보다는 예민함을 가지고 있다든지 백색 소음에 대한 의존도가 조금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아침 6, 7시까지 잤었는데 어느 한순간에 꺼버리니까 아이가 갑자기 새벽깨미 발생을 한다든지 이런 문제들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진리의 케바케 여기에서도 작용이 됩니다. 우리 아이가 어떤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예민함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도 우리 부모님께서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자주 묻는 질문, 어느 정도 크기로 어떻게 위치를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들도 많이 해주세요. 요즘에 침대에 거치대를 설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침대 아이 머리맡이라든지 심지어 침대 매트리스 안에다가 백색 소음을 두시는 경우들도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미국 소아과 협회에서는 추천하지 않는 것인데요. 미국 소아과 협회에서 나온 안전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50데시벨 정도의 크기에서 적어도 2m 간격은 조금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백색 소음조차도 사실 소음기에서 나오다 보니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소음이 노출이 될 수 있잖아요. 우리도 계속 똑같은 소리 들으면 좀 질릴 수 있듯 아이 너무 귀 옆에서 어떤 부모들은 막 쌍 백색 소음기를 사용을 해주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는 단기간으로 뭐 5분, 10분 요 정도로는 괜찮지만 아이가 자는 12시간 내내 이렇게 귀 옆에서 백색 소음을 들으면 아이 귀에도 조금 더 피로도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슬립베러베이비에서 추천하는 데시벨은 50데시벨 정도이고요. 약간 50데시벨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잖아요. 요즘에 핸드폰 무료 어플로 데시벨 무료 측정 어플이 있거든요. 그거를 다운받으셔서 우리 아이 귀에서 백색 소음기 위치를 2m 정도 두고 한 몇 데시벨로 측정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50데시벨 정도는 어떤 정도냐면 성인 2명이 요 정도 데시벨로 이렇게 대화를 하는, 사실 엄청 시끄럽거나 되게 자극적이지는 않죠. 미국 소아과 협회에서 연구를 했었던 그 결과에서 기준치가 있었는데요.
85데시벨입니다. 85데시벨은
공사장에서 나는 그 공업용 소음을 의미를 해요. 굉장히 시끄럽죠.
이거를 8시간 이상 반복적으로 계속 노출이 되면 아이에게 소아성 난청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실 소아성 난청이 발견된 것은 아니지만, 왜냐면 애들 데리고 이제 테스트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백색 소음기를 사게 되시면 최대 출력 데시벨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걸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백색 소음기 꼭 사야 될까요? 그냥 핸드폰 무료 어플 사용하면 안 될까요? 이런 질문들도 참 많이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색 소음기 핸드폰 어플로도 굉장히 좋은 것이 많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전자파 노출 때문에 추천은 드리지는 않습니다. 지금 만약에 핸드폰 어플을 사용을 하고 계시고 방 안에서 계속적으로 유튜브가 반복적으로 재생이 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백색 소음기를 하나 구매를 하셔서 쭉 아이를 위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백색 소음기를 모든 아이들이 열이면 열 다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어떤 아이는 흐르는 물소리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어떤 아이는 엄마의 심장 소리, 어떤 아이는 드라이기 소리를 좋아하기도 해요. 어떤 아이는 백색 소음을 좋아하지 않고 자장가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장가 틀어줘도 괜찮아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지만 자장가가 뭔가 연구 결과로서 밝혀진 것은 저는 논문으로는 많이 찾아보지는 못했습니다. 백색 소음기의 또 하나의 장점이 주변 소음을 차단한다 또 있거든요. 백색 소음이 주파수가 어느 정도 그 외부 소음과 맞아서 차단이 되는 것이지 자장가가 차단을 한다 라는 거는 저는 사실 과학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아이가 자장가를 좋아하고 지금까지 계속 사용했는데 수면에 크게 문제는 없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색 소음기 도대체 언제 끊어야 되나요? 이런 것도 한번 질문 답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길 백색 소음기를 끊어야 하는 시점, 나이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백색 소음기라고 네이버에 쳤었을 때 백색 소음기를 사용할 수 있는 용도들은 굉장히 많아요. 불면증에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어른 대상으로요. 독서실에서 공부를 할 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백색 소음기는 어쨌든 인간이 집중할 수 있고 수면에 도움이 주는 도구는 맞습니다. 아이들이 너무나 의존성 있게 사용을 한다면 그거를 일정 시기가 되면 좀 줄이는 것도 좋죠. 슬립베러베이비에서는 컨설팅을 할 때 만 12개월에서 18개월 정도가 되면은 서서히 끊는 것을 추천을 드리기도 합니다. 근데 18개월 이상인데 저는 지금도 안 끊고 있는데요. 그것도 괜찮아요. 나중에 어머님과 아이가 준비되었을 때 볼륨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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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별로 낮춰보면서 아이가 이 백색 소음기에 대한 의존성을 낮추는 것도 사실 좋은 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개별적인 특성을 고려하고 수면 교육을 해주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백색 소음기라는 도구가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백색 소음기가 너무 의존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컨트롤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이렇듯 백색 소음기를 잘 활용하면 아이들에게 꿀잠을 선물해 줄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슬립베러베이비에서는 안전한 수면 교육에 대해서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